야, 이거 실화냐? MKS 아니야. 어떡하지? 아, 이거, 야, 이거 사이가 필요해, 솔직히. 아, 근데 총알도 부족한데? 아니야, 이거는, 역시. 아씨, 몰라, 가. 하필 에미사. 하필 에미. 아. <laughs> MKS 강의연사. <laughs> 아, 근데, 아니, 상황이 MK 쓸 때가 아니야, 진짜. 아, MK 좋긴 좋아요. 어? NK 좋긴 좋거든요? <laughs> NK 좋긴 좋은데, 상황이 아니야, 근데 진짜. 상황이 쓸 때가 아니라서 약간 고민했어.
보급 2개 떨어지지 않았나요?
아, 근데, 뭐지? 원래 보급, 내가 먹는 거 저번에 알려줬잖아. 내가 저번에 보급 먹는 거 알려줬잖아. 어렵다, 어렵다. 보급은 먼저 가서 상황 볼 수 있는 거 아니면 안 먹는 게 좋다고 내가 말했잖아, 저번에. 그러니까 두 개 다 먹는 거는 불가능하다. 오케이, 오케이. 게다가 하나는 집 근처였어. 갈기자. 옆집은 왜 파밍 안 하나요? 여기 옆집 파밍하다가 근처에 붙으면은 못 보거든요. 못 보면은 죽을 확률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이 시야를 뺏기기 싫어가지고, 잠깐이라도 시야를 놓치면은, 이제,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정보가, 확실한 정보가 아니게 돼버려서, 이게 팔각정 가는 게 지금 템파밍 많이 할 자신, 여기서 테들 플레이를 할까? 지진, 지진, 또 지진.
나도 소음기 먹고 싶은데 이거 어차피 MK14 소음기 쓰레기야. 씨. 나 이거 그냥 멀리서 이거를 근접용으로 쓰고, 이걸 라이플용으로 쓰고, 이걸 라이플로 쓰고, 요거를 배율로 쓰겠습니다. AR 소음기 있었어? 알겠어. 먹고 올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AR 소음기 없어. AR 소음기 없어. AR 소음기 없어. AR 소음기 없어. <laughs> AR 소음기 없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요. 그 AR 소음기 그거 총구에 모래가 너무 많이 꼈던데. 약간 망가지지 않았을까요? 총구에 모래가 좀 껴있더라고. 털어서 쓸까요? 그래도? 털어서 쓰는 거 원하시요? 아니야, 총구 망가졌어, 망가졌어. 쓰지 말자. 지지야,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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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거야.
소음기보단 목숨이 더 소중하니까.
야, mk14. 너 뭐냐, 너? 자리 나쁘지 않아요. 자리가 왜 나쁘지 않은지 설명해줄게. 일단 여기 왼쪽이랑 앞에는 이 차로 가렸죠. 그리고 여기 살짝 능선 껴있고, 여기 집에 있는 애들이 이 능선으로 오는 거 막아줘요. 그리고 제가 이쪽 긁으면서 왔죠. 여기서 사람 올 확률은 거의 없겠죠. 여기 조금 있다가 원 한번 보고 움직이면 딱 좋아요. 적이 없는 이유. 근데 변수는 여기에 있는 애가 갑자기 일로 막 뛰어올 가능성. 그게 약간 변수인데 아마 그럴 일은 거의 없어. 와, 미쳤다.
연막 더 가졌어야 됐는데. 좀 아쉽네. 어디지? 잘 모르겠어. 소음기라서. 이래서 소음기가 좋은 거야. 그 방향은 들리는데 그 위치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같이 죽자는 건가? 4명 생존? 이 밑에 하나 있는 건가?
Nice! MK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MK 좋다 했지? <laughs>